이에스지 경영본부장을 맡고 있는 박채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어, 정기 행사가 두 달에 한 번 있는 거 아시죠?
유엔 엔지오 케이엘에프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출범 선언문. 우리는 오늘 뜻깊은 유엔 엔지오 케이엘에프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을 시작하는 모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우리
반갑습니다. 오늘 굉장히 바쁘신데도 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행사는 저희 앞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유엔 경제사회이사회 엔지오, 하나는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고 또 하나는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두 개의 연합 행사입니다. 어, 이 두 개 기관은 그동안에 쭉 어, 공익 활동을 해오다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부터 유엔에다가, 어, 유엔 엔지오로 되는 특별 자문지위를 얻기 위한 지원을 했었죠. 그래서 유엔 경제사회이사회 그리고 유엔 엔지오 Committee 승낙을 받아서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는 이천이십일 년, 리더스 포럼은 이천이십이 년 각각 최종적으로 경제사회이사회 승인을 받아서 유엔 엔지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활동하는 내용은 크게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라고 하는데 열일곱 개가 있는데, 이걸 간략하게 이제 다섯 가지 P로 시작되는 단어로 이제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하나는 첫 번째 P는 Planet, Earth라고도 그러죠. 지구 환경 보호. 두 번째 P는 People, 사람들을 위한 인도주의 실천, 나눔 봉사. 세 번째 P는 Prosperity, 번영, 경제적인 번영. 그렇지만 무지막지한 번영이 아니라 함께 잘 사는 따뜻한 경제, 그리고 친환경적인 경제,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번째 P가 이제 피스. 지금 우리 한반도에서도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겠고, 우크라이나에서도 굉장히 그런데, 어, 작년에 저희가 우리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사관 그리고 그 오케스트라 같이 협조해서 평화기원 음악회를 연 적도 있었는데, 피스. 그리고 다섯 번째 P가 파트너십입니다. 오늘도 여러 기관하고 우리 저기 도전 한국인 본부, 솔리스트 앙상블 다 엠오유를 체결하게 돼 있는데, 어, 모든 일을 할 때 이제 독불 장군식으로 혼자서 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같이 이제 협력하고 협력해서 좋은 일을 해나가자 하는 뜻에서 파트너십을 굉장히 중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 엔지오로서 이 다섯 가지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에 관한 기조 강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어, 저희 이에스지 케이엘에프의 위원장을 맡고 계신 저희 문형남 케이엘에프 이에스지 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어, 숙명여대 문형남 교수입니다. 어, 이런 그 귀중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에스지에 대해서 가-, 강의를 상당히 많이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한 이 년 동안 어, 한 오십 회 이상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주로 공공기관, 대학, 기업, 어, 그 대학 총장님들 모-, 모은 데서, 모인 데서도 했고 상당히 많이 했는데, 어, 이에스지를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이에스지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아주 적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에 파이브 피도 있고 그중에 앞에 쓰리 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 시-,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책이나 그다음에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보면 네이버나 이런 데 이에스지에 대한 설명이 저는 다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언론들이 보도하는 것도 다 틀렸고, 근데 다 제가 그, 그리고 나서 그 이에스지가 지금 발, 발전하는 과정에 그 이에스지나 같은, 같은 뿌리인데 최근에 새롭게 그 작년 하반기부터 새롭게 대두된 용어가 있습니다. 기후, 기후테크라는 용어고요. 그게 그, 어, 이에스지의 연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재들도 많이 가르쳤고 뭐 굉장히 많은 가르침을 받은 선생님들인데 이렇게 우리들이 다 같이 만나서 이 아이들을 가르쳐서 어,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우리가 서로 어, 너무 사랑하면서 웃으면서 즐겁게 어, 이 힘든 과정을 아름답게 좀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꿈이 이제 앞으로 이 아이들과 함께 문화예술에서 이 아이들이 홍보대사 역할을 하면서 또 많은 장애 아이들이 꿈을 키울 수 있고 이 아이들이 홍보대사가 됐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장애
타이틀이 불타는 사랑이란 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곡은 어, 꽃바람연인 조성보 오라버님이 가사를 쓰셔서 저한테 주셨는데요. 어, 활활 타오르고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바람으로 그 노래를 한 곡 또 보내드릴까 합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그러면 먼저 분위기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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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좀 높여주시고요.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무엇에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사랑은 운명 같아요. 우리 우리 사랑은 숙명 같아요. 하늘만 우리 사랑 알고 있을 거예요. 불타오른 사랑이 너무나 뜨거워 떠오르던 저 태양도 놀라워 숨어버렸네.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몸을 태워 말하리 사랑한다고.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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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낌없이 모든 것을 태워라.
신지희, 허영훈, 이수연, 첼리스트 푸르니의 첼로 앙상블 팀, 이렇게 문형남, 노수관, 김태정, 정은, 김호, 신지희, 허영훈, 이수연, 솔리스트 푸르니의 첼로 앙상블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네. 임명장 서명 문형남 케이엘에프 이에스지 위원장, 귀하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이에스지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총재 박창수. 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명 노수관 케이엘에프 나눔봉사 위원장, 귀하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나눔봉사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성명 김태정, 귀하를 유엔 어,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 홍보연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 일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 총재 박창수. 네, 축하드립니다. 성명 정인자 봉사나눔 부위원장, 귀하를 유엔 녹색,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 나눔봉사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 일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성명 김호 케이엘엠 경기 시흥시 경기 시흥시 부장, 지부장, 네, 귀하를 어, 경기 시흥시 지부장으로 임명합니다. 어, 국제 녹색 휴머니티기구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명 신지희 케이엘엠엘 나눔봉사 국장, 귀하를 국제 녹색 휴머니티기구 나눔봉사 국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 일 국제 녹색 휴머니티기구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도 많은 봉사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명 허영훈 케이엘에프 문화예술본부장, 귀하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문화예술본부장으로 임명합니다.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명 이수연 케이엘에프 문화예술위원회 교육위원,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문화예술위원회 교육위원으로 임명합니다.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총재 박창수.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임명장 성명 차지우 케이엘에프 홍보대사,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총재 박창수. 성명 김기정 케이엘에프 홍보대사, 귀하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장 성명 이세준 케이엘에프 홍보대사, 귀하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총재 박창수. 임명장 성명 김연재 케이엘에프 홍보대사, 귀하를 어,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배려와 섬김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대한민국 리더스 포럼 총재 박창수. 네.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앞에 보시고 사진 찍어주세요. 네. 하겠습니다.
와 문화와 예술과 이런 것들이 같이 함께 어우러져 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단체들이 있지만 우리 박창수 총재님께서 운영하시는 이곳이야말로 저희 단체와 함께 했을 때 시너지가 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멋지게 여러분들과 함께 시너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요한 것은 실행적인 검증된 어, 성공 사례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박창종님과 함께 그 어, 활동을 하면서 저희도 이제 저희 협회도 봉사와 또 배려를 할 수 있는 어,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전기 절감 효과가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저희들 제품이 한 십 퍼센트 이상 절감이 되고 있고 저희 나름대로 홍보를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이에스, 이에스지 어, 설명을 들었지만 그 중에 환경 쪽에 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 탄소 중, 그 중립에, 어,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저희 회사가 꾸준히 노력하는 어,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시간 동안 정말 여러분들 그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